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식 방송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치, 환경, 건설 분야의 주요 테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정치 테마 이재명 대표의 무죄 판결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서울고법 형사 6, 2부는 이 대표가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는 혐의에 대해 무죄를 판단했고 관련 발언들이 허위 사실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무죄 소식이 전해지면서 정치 인맥 관련 주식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오리엔트정공은 20.78%, 형지글로벌은 30.00% 상승해 각 종목들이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모듈러주택, 조림사업, 공기청정기 관련 테마입니다. 최근 대규모 산불 피해가 이어지면서 이재명 대표가 모듈형 주택을 지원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중대본은 역대 최악의 산불로 수많은 이재민이 발생한다고 밝혔고 이에 따라 이재명 대표는 조립식 모듈형 주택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자연과환경, 덕신이피씨 등 관련 주식들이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자연과환경은 29.87%, 에스와이는 25.1% 상승했습니다. 세 번째는 건설 테마입니다. 하나증권은 건설 업종의 회복을 전망하며 주택 관련 주식들의 긍정적인 리뷰를 내놨습니다. 부동산 가격 상승 예측에 따라 내년부터 착공이 회복될 것이라는 분석이 주요하면서 HDC 현대산업개발, GS건설 등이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HDC 현대산업개발은 6.47% 상승하였으며 GS건설은 1.28% 상승했습니다. 네 번째는 온실가스 관련 테마입니다. 기후솔루션의 보도에 따르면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의 탄소 비용이 최대 6,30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슈가 제기되면서 에어레인, 이건산업 등 일부 관련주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에어레인은 20.69% 상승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업 및 비료 관련 테마입니다. 산불로 인한 비료 수요 증가 전망이 나오면서 아시아종묘, 효성OMB 등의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아시아종묘는 25.88% 상승했고 효성OMB는 10.54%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주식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5가지 테마를 살펴보았습니다. 각 테마들이 고유의 사건이나 발표로 인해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의 시간외 특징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모듈러주택, 정치 인맥, 그리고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탄소 포집 활용 저장 CCUS 테마가 주요한 변동을 보였는데요. 각각의 상승 및 하락 배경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테마는 모듈러 주택입니다. 최근 대규모 산불 피해가 잇따르면서 이재명 대표가 모듈형 주택 지원을 강화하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모듈러 주택 관련 주식들이 상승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에스와이스틸텍이 오름세를 타며 5% 이상 상승했고 금강공업과 에스와이도 각각 4%와 3% 중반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한 주택 공급이 급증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테마는 정치 인맥, 특히 이재명 관련 주식들입니다. 오늘 검찰의 이재명 선거법 위반 무죄 판결에 대한 상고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 주식들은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에이텍은 3%가 넘는 하락률을 보였고 에어레인과 디젠스도 각각 3%와 2%를 넘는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 변수가 투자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해석됩니다. 마지막으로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탄소 포집 활용 저장 CCUS 테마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외 거래에서 해당 테마의 주식들이 하락세를 보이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에어레인이 3%가 넘는 하락을 보였고 그린케미칼과 켐트로스도 각각 1% 중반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탄소 배출권 시장에 대한 우려와 함께 정부의 환경 규제 강화가 영향을 미쳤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시간외 거래에서는 모듈러주택 테마가 두드러진 상승세를 보였고 정치 인맥 테마와 온실가스 테마는 하락세로 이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장 흐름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서 투자 결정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